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신성대학교 어, 자동차 계열의 박정덕 교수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그 온라인 체험 학습을 환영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쓰리디 프린팅 어, 수업을 어, 제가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관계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를 하고 어, 나중에 어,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은 실제 실습실에서 오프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기를 어, 희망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그럼 일단 어, 첫 번째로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의 개념 원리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쓰리디 프린팅 여러분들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자, 영어로 이야기하면은 쓰리 dimensional printing, 즉 말해서 삼 차원이라는 거죠. 삼 차원으로 우리가 물체를 프린팅, 제작을 한다 하는 겁니다. 즉 삼 차원 모델링한 입체 도형을 제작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삼 차원 공간 안에서 실제 작품을 인쇄하는 것처럼 어, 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 그래서 뭐 모든 분야에서 사용을 하겠죠. 의료라든지 생활용품, 그 다음 기계, 자동차 부품, 항공기, 자전거, 인공뼈, 뭐 다음에 장기 만드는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을 응용함으로써 그 용도는 무궁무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의 선도 기반 기술이다 라고 불리고 있으며 향후 그 전망도 어, 굉장히 확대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아, 이러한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쓰리디 프린팅에 약간의 단점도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금형이나 주조 완성 제품보다는 어떤 표면의 정밀도라든지 이런 것은 다소 좀 떨어지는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을 하고 나면은, 어, 마지막에 후처리를 좀 합니다. 샌드페이퍼를 표면을 좀 다듬어 준다든지, 어, 그런 가공 처리를 해야지만이 면이 좀 깨-, 음, 깔끔하는 그런, 어, 영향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쓰리디 프린팅은 재료를 적층 형태로 쌓아 올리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재료의 층들이 미세하게 보이는 그런 현상 때문에 약간의, 어, 표면이라든지 그런, 어, 상태가 좀 낮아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이 편리하게 쉽게 쓰리디 모형을 장, 음, 제작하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은 이런 대량 생산에는 부적합하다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 뭐 하나, 두 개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만드는 거는 우리가 공장에 가서 주조나 금형으로 만들면 돈이 엄청 비싸겠죠. 그렇지만 하나, 두 개 정도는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으로 뽑아내는 것이 굉장히 이익이고, 대량 생산으로 예를 들어서 몇백 개, 몇천 개, 몇만 개를 대량 생산을 하고 싶다 하는 것은 쓰리디 프린팅, 쓰리디 프린팅으로서는 부적합하죠. 그런 경우에는 금형이나 주조로서 이용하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의 분류 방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우리가 에프디엠 방식입니다. 아, 우리가 Fuse Deposit Modeling이다 그래갖고 용융 우리가 적층 방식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개강을 하면은 실습실에서 당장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는 그 분류 방식 중에 하나가 이 에프디엠 방식입니다. 보통 학교에서는 백 퍼센트 이 에프디엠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고 일반인들도 제일 접하기 쉬운 것이 이 에프디엠 방식입니다. 아, 에프디엠 방식은 어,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어, 저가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어, 프린팅의 표면이라든지 그런 것은 약간 어, 정밀하지가 못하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제 학교에서 써보시면은 아, 이 에프디엠 방식이 어떤 거냐 하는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에프디엠 방식을 설명을 하면은 쓰리디 프린팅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아, 헤더 위에 밑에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노즐의 헤드를 통해 가지고 필라멘트, 어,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필라멘트, 위쪽에 있는 필라멘트, 에이비에스나 우리가 피엘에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필라멘트를 어, 이 기어 형태에서 모터가 돌아가면서 이 필라멘트를 끌고 옵니다. 그러면 이 속에서 히팅 장치가 있어서 온도가 한 이백삼십 도로 가열을 하면서 어, 적층하는 방식, 즉 위에서부터 적층은 안 되겠죠. 상식적으로, 그죠? 밑에 베드가 있습니다. 그 베드에서 온도를 한 백 도 정도에서 올려놓으면은 이 베드에 딱 붙습니다. 그래서 밑면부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그래서 끝까지 쭉 적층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필라멘트를 녹여가지고 압출한다 하는 방식, 이 필라멘트를 녹여서 일 층에서부터 위로 쌓아 올리는 방식이고, 다른 방법으로는 에프에프 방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일반적인 작동 원리와 방법이 어, 쓰리디 프린팅 다 쓰리, 다른 쓰리디 프린팅보다는 간단하고 개인이 사용하기로 어, 적합하며 프린팅 시간이 약간 오래 걸리고 정밀도가 낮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사용하기에는 적합한 방식이고 실제 우리가 이 방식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잘 보시고 아, 쓰리디 프린팅의 에프디엠 방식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으면 원리는 이러한 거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식으로 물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뭐 에스엘 방식이다 해서 강경화성 수지 조형 방식이다 해가지고 아, 이거는 이제 액상 레진, 레진은 우리가 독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좀 몸에는 좋지가 않겠죠, 그죠? 이런 어, 액상 독성 물질을 음, 강경화성 수지, 뭐 유브이, 자외선 레이저를 이용해 가지고 레진을 굳게 하여 층을 쌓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이. 근데 정밀도가 높고 표면의 상태가 우수하나 레진 가격이 비싸고 독성이어서 프린트도 고가여서 개인용으로 부적합하다. 그래서 뭐 이런 에스엘 방식이 있다 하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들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엘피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디지털 광원 처리 방식. 카메라 플래시처럼 한 층 한 층을 찍어서 쓰리디 프린팅하는 방식입니다. 자, 카메라 플래시처럼 한 번에 한 계층을 자외선 램프와 조광장치를 이용하여 영상 프로젝트처럼 레진을 경화시키는 방식이다 하는 이런 디엘피 방식이 있다 하는 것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엘 방식이다 해갖고 레이저 소결 방식. 레이저로 어, 재료의 분말을 녹이고 굳히는 소결 과정을 반복해서 작품을 어, 만드는 것이다 하는 거죠. 이제 레이저를 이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비싸겠죠. 고가의 프린트로서 개인 사용으로서는 좀 부적합하지만은 아, 정밀하거나 어떤 연구소 같은 데나 큰 대기업에서는 어, 여러 가지 어, 미, 미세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 이 레이저 에스엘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PolyJet 방식이다. 어, 이거는 어, 어, 프린트 헤드에서 분산 레진을 유브이 램프로 경화시키면서 적층하는 방식인데 여러 가지 색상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정밀한 상태고 그 다음에 표면의 상태가 우수하고 고가고 산업용으로서 어, 여러, 주로 어, 대형 업체라든지 연구소 같은 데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을 동시에 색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PolyJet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전에 방금 제가 설명한다시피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이 에프디엠 방식, 이 에프디엠 방식을 여러분들이 어, 다른 거는 뭐 모르셔도 되겠습니다. 이 에프디엠 방식 요걸 이해를 해 주시고 우리가 실제 어, 프린트 어, 여러분들 어, 개강을 하면은 어, 실제 연습실에서 어, 어, 쓰리디 프린팅 융합교육센터에 쓰리디 프린팅실이 있습니다. 그 쓰리디 프린팅실에서 실제 연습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실제 작품을 어, 제작하는 어, 그런 종류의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을 보겠습니다. 아, 그 다음 아까 여러분들 어, 쓰리디 프린팅 필라멘트를 이야기했는데 쓰리디 필라멘트 재료의 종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일 번의 에이비에스하고 이 번의 피엘에이 방식입니다. 자, 에프디엠, 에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에프디엠, 에프디엠은 뭐였죠? 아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어, 적층 형식 방식이었죠. 에프디엠 방식에서 주로 사용하면은 에이비에스라는 어, 아크릴 어, nitrile이라는 거고 polyethylene, styrene, 이래서 에이비에스란 말을 사용을 합니다. 비교적 열에 잘 견디고 강도가 우수하다. 피엘에이보다 다소 강도가 우수하다는 그런 장점은 있으면은 온도가 조금 높습니다. 이백육십 도. 약간의 냄새, 변형과 균열이 발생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피엘에이는 뭐냐 그러면은 에프디엠 방식에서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쓰리디 프린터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며 옥수수, 사탕 재료로 만들어서 친환경 재료입니다. 그런다고 여러분들이 먹으면 안 되겠죠. 음, 요것도 어, 옥수수 사탕의 친환경 재료. 자, 그래서 피엘에이 재료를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에프디엠 방식에서 많이 사용을 하면서 어, 용융점은 어, 위에 있는 에이비에스보다 다소 낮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변형이 좀 적다 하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습실에서는 이 에이비에스하고 피엘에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비에스가 강도가 좀 높고 온도가 좀 높고 어, 변형은 약간 있다 하는 그러한 음, 스타일의 재료고, 피엘에이는 어, 온도가 낮고 어, 그 다음에 변형이 좀 적다 하는 건데 강도가 약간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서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이비에스 재질하고 피엘에이 재질 두 가지 재질을 한번 어, 경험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어, 개강을 하면은 어, 바로 여러분들이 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재질이 많이 있는데 어, 조금 특이한 재질을 한번 볼까요? 우드라 그래서 나무하고 비슷한 좀 재질이 있습니다. 아, 그러한 재질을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알 수가 있고요. 제가 한번 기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실습실에 소개를 해 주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티피유 해가지고 여러분들 flexible 재료를 해가지고 고무처럼 음, 쓰리디 프린팅으로 여러분들 됐는데 어떤 탄성처럼 음, 그런 물렁물렁하고 그런 flexible한 재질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특이한 재료는 이제 뭐 왁스 스타일 해갖고 의료기기라든지 치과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금속 성분에서 특수강이나 스테인레스, 뭐 알루미늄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실제 우리가 건축 현장이나 아, 그런 어, 특수강을 쓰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비철 금속을 쓰는 그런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가면서 큰 프린터겠죠. 저희 학교에 있는 프린터보다는 어, 비교가 안 됩니다. 이런 거는 한 몇억짜리, 심지어 몇십억짜리 프린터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음식으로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피자를 실제 만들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재료를 어, 밀가루 같은 그런 재료를 사용을 해서 실제 어, 여러분 노즐에서 피자 형상을 만들어내서 실제 우리가 먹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의료 분야에서는 어, 세포를 이용해서 어떤 여러분들 우리가 인공 그런 장기를 제작할 수 있는 이러한 지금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쓰리디 프린팅의 종류와 어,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팅의 필라멘트 재료를 한번 어, 공부를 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음, 다음은 에스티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쓰리디 프린팅에서 이 에스티엘 파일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어, 쓰리디 프린팅은 어, 쓰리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어, 어, 수준이 되게 되면은 한 이, 삼 주 있다가 쓰리디 캐드를 할 거예요. 쓰리디 캐드에서 어, 자기가 원하는, 어, 작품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만든 것을 쓰리디, 어, 파일, 즉 에스티엘 파일로 다시 전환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에스티엘 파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쓰리디 프린팅을 작업하는 기초, 어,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에스티엘 파일이다 하는 것은, 어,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는 최초 파일, 그 에스티엘 파일을 나중에 이제 쓰리디 프린팅으로 다시 또 변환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어, 재밌게, 어, 에스티엘 파일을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내가 원하는 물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그런 뭐 어떤, 어, 캐릭터 같은 거 많이 있을 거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삼 차원 물체가 인터넷에서, 어, 수십만 가지나 있습니다. 이걸 먼저 다운을 받아 가지고 쓰리디 프린팅으로 출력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게 어느 정도, 어, 완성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은, 어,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실제 쓰리디 캐드에서 작품을 한번 실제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모델링한 파일을 에스티엘로 바꾸고 다시 그 에스티엘 파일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파-, 마-, 만드는 그런, 어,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익숙할 때까지는 기존의, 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에스티엘 파일, 즉 남들이 만들어 놓은, 어, 그 파일을 어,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어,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디 가서, 어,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느냐? 어, 여러분들이 싱기버스라고 우리 한글로 쳐도 됩니다. 이렇게 싱기버스, 영문으로는, 어, 싱기버스 돼서, 어, 요 사이트가 있습니다. 요 미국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요 사이트에 들어가셔 가지고, 어, 많은, 어, 작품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작품들을 다운받으면 그 다운받은 파일을 압축해서 풀게 되면은 그 파일이 바로 이 에스티엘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티엘 파일을 다운받아서 어떻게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는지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이 검색 엔진에서 싱기버스, 인터넷 들어가서 가지고, 어, 검색 엔진에서 싱기버스라고 한번 칩니다. 자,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제가 예를 들어서 싱기버스 이렇게 어, 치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싱기버섯이라는 사이트가 제일 위에 뜹니다. 여기 위에 떴죠. 싱기버스 영어로. 자, 요 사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어, 미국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글로 어, 입력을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검색 엔진에서는 한글로 입력해도 되겠죠. 그렇지만은 어, 여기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할 때, 찾을 때는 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지금 기존에 보면은 어, 이 뭐 많은 양의 지금 현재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것 뭐 이거는 뭐 이제 몇 개 안 되는 거고, 이 속에는 수백만 가지의 음, 삼 차원 물체, 즉 쓰리디 프린팅을 할 수 있는 에스티엘 파일, 이 모든 것이 다 에스티엘 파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좋아하는 캐릭터를 영문으로 칩니다. 어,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어, 뭐 피카츄 정도를 제가 영문으로 한번 쳐볼게요. 피카 씨에이치유 해가지고 씨에이치유 피카츄 해서 이렇게 해서 영어로 한번 엔터 치게 되게 되면은 피카츄의 어, 에스티엘 파일, 즉 삼 차원 물체가 이렇게 엄청 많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해서 피카츄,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 기존에 에, 쓰리디 프린팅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또 밑에 보시면은 모아 해갖고 일 번 사이트, 이 번 사이트, 삼 번 사이트, 사 번 사이트, 오 번 사이트 해가지고 요 피카츄의 그림만 하더라도 어, 엄청 뭐 수만 가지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그런 명칭을 영어로 여기에서 치시면은 여기에서 어, 원하는 어, 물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 이쁘장하네요. 요 피카츄 어, 포켓몬을 한번 저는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놈을 선택을 하시면은 어, 여기에 원하는 사이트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오른쪽 위에 보면 다운로드 사이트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자, 요 그림을 다운로드를 받는 거죠. 자, 그러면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나면은 어, 아래에 보시면은 어, 조금 그 여러분들 그 어, 오에스마다 어, 그 윈도우 버전마다 약간씩 좀 틀리겠죠. 그죠? 자, 그래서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어, 밑에 어, 여러분들 다운로드를 하실 겁니까 하는 것이 물어볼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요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나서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밑에서 어, 다운로드 저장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나왔죠? 그래서 저장하시게 되면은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운로드 완료된 그 파일을 어, 여러분들이 압축을 풀어야 되겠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다운로드 어, 파일이 보시면은 어, 여기에서 자, 다운로드에 들어가셔가지고 보면 피카츄가 이렇게 다운로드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압축을 푸시면 됩니다. 자, 압축을 클릭하셔가지고 어, 압축을 클릭하면은 풀게 되겠죠. 어, 자, 그러면 압축 풀기 해서 쭉 어, 여러분들이 다운로드가 될 겁니다. 그래서 확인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래서 파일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요 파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파일을, 아, 만약에 이렇게 다운로드 했는데 요 파일이 여러 개가 있다. 요 파일이 여러 개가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조립을 하는 경우죠. 그런 경우는 좀 이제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아, 하나의 파일로 되어 있는 거, 하나의 파일로 되어 있는 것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하나의 파일을 보시면은, 어, 자기의 모양이 대충 어떤 거라는 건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하나의 파일을, 어, G코드 쓰리디 프린트로 출력할 수 있는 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어, 여러분들이, 어, 싱기버스에서 에스디 파일을, 어, 다운을 받으셨죠. 그 다운받은 파일을, 어, 여기에 Simplify라는 프로그램에서, 물론 이 프로그램은 지금 여러분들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개강해서 학교에 오면은, 어, 여러분들에게 이 프로그램이 실습실에는, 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사용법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오늘 여기에서는 아, 어떻게 한다는 개념만 여러분들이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다운받은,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시-, 어, 피카츄를 다운받았죠. 자, 그러면 이 피카츄, 어, 요 파일을 여기 import에 가서 여러분들이 요 다운받은 파일을, 어, 열기해서 여러분들이 하셔도 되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쭉 찾아가서 이렇게 열기해도 될 거고, 안 그러면은 요 파일을 그냥 여러분들이 마우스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져오게 되게 되면은, 음, 여기에, 어, 피카츄 파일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파일을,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에, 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일의, 어, 일단 뭐 방향도 바꿀 수 있고, 어, 크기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크기는 이 물체를 여러분들이 더블 클릭하면 여기 나오죠. 요거는 스케일 백 퍼센트, X, Y, Z, X 길이, Y 길이, Z 길이 하나를 바꾸면은 세 가지가 연달아 바뀝니다. 이거는 실제 사이즈. 지금 Z가 백 밀리미터니까 한 십 센티미터 되죠. 근데 십 센티미터보다 내가 좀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백이라고 치게 되면 굉장히 이렇게 커지겠죠. 그죠? 어, 이렇게 커지면은 물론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프린트가 하는데 시간도 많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실제 나온 대로 한번 그대로 해볼까요? 요거는 백이니까 그 정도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마우스 왼쪽을 잡고 이렇게 흔들면은, 어, 이렇게, 어, 방향을 바꿀 수 있고, 마우스 가운데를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면 센터는, 어, 여러분들 이 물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여기 센터를 어, 바깥에 빠져나온 걸 이렇게 센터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가고, 마우스 어, 여러분들 이렇게 회전을 하다가 어, 똑바로 하고 싶을 때는 마우스 가운데를 툭 쳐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다시 한번 할 거고, 어, 우리가 프린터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일 많이 쓸 게 이 Cubicon이라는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이 Cubicon을 여러분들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테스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Cubicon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재료가 여러분들 피엘에이냐 에이비에스냐, 아까 제가 첫 번째 설명을 했죠. 어떤 재료를 사용할 것이냐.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피엘에이, 에이비에스 재료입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에이비에스 재료다 라고 하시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fast, medium, high. 정교하게 뽑고 싶으면 하이, 물론 시간이 많이 걸려. 이거는 영 점 일 밀리미터씩 적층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일 층이 영 점 일 밀리미터, 그 다음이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사, 이래서 영 점 일 밀리미터씩 계속 올라가는 거. 미디움은 조금 빨리 뽑는 겁니다. 이거는 한 층이 영 점 이 밀리미터고 fast는 한 층이 영 점 삼 밀리미터, 그만큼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세하게 뽑고 싶을 때는 하이, 그 다음에 어, 미세한 팔, 음, 상관없이 빨리 뽑고 싶으면 fast. 어, 저는 중간 정도 한 미디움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infill percentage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부에 꽉 채우느냐, 백 퍼센트까지 채우느냐, 안 그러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채우느냐. 우리가 처음에 할 때는 연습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해서 안에 내부를 이십 퍼센트만 재료로, 에이비에스란 재료를 채우고 나머지는 빈 공간으로 남아주는 거죠. 물론 요 바깥에 있는 요 상태는 백 퍼센트 다 채워집니다. 안에 내부가 어느 정도 채우느냐. 그래서 이거는 재료를 아낄 수도 있고 속도를 빨리 할 때 사용하는 거고, 강도를 요구할 때는 얘를 아, 백 퍼센트는 너무 오버될 수가 있으니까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요 서포트라고 generate support라는 게 있는데 이게 중요한데, 이 서포트는 어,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 공중에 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지지해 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에서 서포트가 필요할 때는 이 놈을 클릭을 해야 되고, 서포트가 필요 없을 때는 클릭을 안 하는 것입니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온도를 보시면은 에이비에스 있을 때는 요거는 노즐의 온도입니다. 이백삼십 도. 그 다음에 요거는 베드의 온도입니다. 백 도. 이게 만약에 피엘에이로 바뀌게 되면 온도가 바뀌겠죠. 피엘에이는 노즐의 온도가 이백십 도, 베드의 온도는 육십오 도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료를 선택할 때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서포트, 아까 여러분들 보조 재료를 떼울 때 여기는 여러분들 일이 돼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일을 고쳐놨는데 이거는 서포트하고 물체하고 간격인데 이라는 거는 이 레이어를 띄워라. 즉, 어, 영 점 medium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밀리미터, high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밀리미터씩 띄우라는 건데 두 개를 띄우는 거니까는 medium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high는 영 점 이, fast는 영 점 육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죠. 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될 건데 일단은 이런 옵션을 거쳐서 어, 우리가 요 놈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물체의 크기는 마우스를 클릭해서 조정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제일 아래쪽 아이콘을 누르면은 여기 support 되는 요령이 있습니다. 사십오 도 방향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대라. 자, generate automatic으로 한번 대보시면은 이렇게 support가 어, 즉 공중에 떠 있는 부분은 support를 대줘야 되겠죠. 일 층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공을 합니다. 그래서부터 이 층, 삼 층 올라갈 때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부분은 support가 없으면은 무너지죠. 자, 그런데 한 여러분들 각도가 육십 도 정도가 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육십 도 정도를 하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고, 만약에 리무브를 하게 되면은 이런 부분에 필요가 없다. 그럴 때는 내가 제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 경사지게 미세하게 어, smooth하게 올라갈 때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것도 제거하고, 또 add 같은 경우는 아, 내가 여기는 좀 돼야 되겠다, 어, 좀 필요하겠다 싶은 부분, 이렇게 강제로 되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강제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요런 조건을 맞추고 나서 그 다음 제일 밑에 보시면 프린트라는 게 있습니다. 자, 프린트를 클릭해 주시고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공이 쓰리디 프린트에서 가공이 될 때는 물체가 가공이 되고 support가 이렇게 붙어서 올라간다는 거죠. 나중에는 이 support를 우리가 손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support하고 물체하고 붙는 부위에는 약간 면이 거칠어집니다. 다른 데는 면이 깔끔하지만 이런 거칠어진 면들에서는 우리가 사포라든지 칼로 갉아서 면을 좀 깨끗하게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시간이 나오죠. 요 제일 위에 보시면 두 시간 사십일 분. 요 물체를 가공하는데 두 시간 사십일 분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실제 쓰리디 프린트에서는 이거보다도 약 한 일 점 오 배가 더 나온다 하는 거죠. 그럼 한 네 시간 정도 가까이 걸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만족스러우면은 밑에 디스크에 보시면은 요 디스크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실제, 어, 화면이 이 바뀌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파일 이름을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파일 이름을 해주셔도 되고, 어, 또 여러분들 원하는 파일을 주시고, 절대 한글을 입력하면은 안 되겠습니다. 영어나 아라비아 숫자를 입력해서 저장하게 되게 되면은 밑에 successfully 나오면은 성공하게 되면은 이 파일을, 어, 여러분들이 유에스비에 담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일 층이 피씨실이고 이 층이 쓰리디 프린트실입니다. 융합센터 일 층으로 오시면은, 그래서 이 층에 가서 여러분들이 쓰리디 프린트 실제 기기를 또 다루는 법은 또 그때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겠습니다.